안녕하세요, 에블핑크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빠 오늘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아빠께서 이렇게 두 개를 사주셨습니다. 이렇게 넣어놓을게요. 짜잔, 이렇게 파로루와 드레싱 파페 그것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프리파랑 그것도 있었는데 토이드러스에 가려 했는데요. 그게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 장난감 광장 있거든요. 광어 먹는데 바로 앞에 어떤 광어인지는 몰랐는데 거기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먼저 저는 파로를 아끼기 때문에 <laughs> 드레싱 파페. 이야, 그때 제가 선물해준 그 스티커가 아직 정리가 안 돼가지고요. 자, 한번 뜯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뜯고 왔습니다. 뜯는데 조금 힘들었어요. 아이엠스타랑 좀 많이 달라서. 두께 봐요, 여러분. 이게 한 세트입니다. 대박이죠. 먼저 녹턴 스카이 아이돌 헤어 액세서리 S 400 좋아요 레벨 20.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요. 스파킹 폭스 헤어 액세서리 뒷면도 이따 공개할게요. 드레싱 파페 모두의 응원 깃발 해피해피 아이템. 그리고 시온의 우정 티켓 같은데, 자, 우정 티켓, 시온의 우정 티켓입니다. 이렇게 홀로그램이 있어요. 동그라미로. 시온의 우정 티켓. 자, 시온의 우정 티켓, 강추 아이돌. 좋아요, 확실히 다른데요? 지금 이게 몇 자리수죠? 7자리수 대박. 도로시의 우정 티켓, 레오나의 우정 티켓. 아빠가 오늘 두 개를 사줬었어요. 웬일로. 자, 녹턴 스카이 아이돌 셔츠 S, 녹턴 스카이 아이돌 스커트 S, 녹턴 스카이 아이돌 부츠 S, 스파킹 폭스 탑, 스파킹 폭스 스커트, 스파킹 폭스 슈즈. 이렇게 드레싱 파페는 이렇게 있습니다. 2분이네요, 아직도. 그러면 이거를, 그리고 이거 박스 뒷면 안 소개해드렸죠. 자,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도로시, 시온, 레오나, 도로시, 시온. 그리고 여긴 개인정보 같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셨어요? 레오나가 남자예요. 시온은 찹쌀떡을 좋아하더래요. 1월 5일 저랑 8월호는 생일이 없잖아요. 해피해피 아이템. 안경 언니는 왠지 생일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8월은 진짜. 8월 이따가 이거는 일단 치우고 오겠습니다.